28년 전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뜻에 합당한 한 젊은 목자를 삼산동 작은 쪽방에 보내셨습니다. 그곳은 낡은 주택의 연탄을 보관하는 창고로 보잘것없는 초막이지만 그곳이 바로 주님의 사랑을 실천하며 죽어가는 영혼을 살리는 성전으로 만드셨죠. 그것이 바로 삼산교회의 뿌리가 되었고 그때 젊은 목자는 이제 교계에서 존경받는 이시백 목사님으로 영적 지도자의 굳건한 자리를 지키고 계십니다. 삼산교회는 사랑을 실천하는 교회로 7년 전 지금의 이곳에 새 성전을 건축하며 가장 먼저 생각한 것은 장애우의 편의시설이었습니다. 높지 않은 건물이지만 엘리베이터를 설치하여 누구나 성전에 들어올 수 있게 만듦은 물론 성전 입구에도 램프 시설을 만들어 휠체어를 차는 장애우들의 편리를 돕고 있습니다. 또한 바자회 등 나눔의 장을 만들어 그 수익으로 해마다 소외되고 어려운 이웃들에게 김장김치를 나누는 것은 아주 오래된 전통이 되고 있지요. 지난 10월 14일에는 다문화 가정초청 음식 나누기를 함으로 서로의 다른 것을 이해하고 또 알아가며 사랑할 수 있는 이웃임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11월 3일 사랑 나눔 음악회는 음악이라는 공통 분모를 통하여 우리의 사랑을 온전히 실천하길 원함은 물론 삼산의 성도들은 음악회 수익금 전액을 다문화 가정을 위해 사용하는 데 뜻을 모으고 기쁨을 나누었답니다. 삼산교회는 행동하는 믿음을 바탕으로 정체되지 않고 늘 활발하게 움직이는 교회입니다. 요일별 전도대를 조직하여 주님의 지상명령인 전도의 터를 넓혀나감은 물론 지저스랜드라는 영성 프로그램을 통해 좀 더 구체적으로 참 좋으신 주님을 알게 하며 궁극적으로는 주님의 마음을 닮아가고자 서로가 서로에게 동역자로 기댈 수 있는 관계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
삼산교회는 찬양함으로 생명력 있고 감사함으로 은혜를 누리는 참 좋은 교회입니다. 매 시간마다 찬양팀의 열정과 성도들의 뜨거움이 하나가 되어 모두가 예배의 주체자가 됨은 물론 말씀이 살아있어 각자의 가슴에 소용돌이치고 그 열정으로 각박한 세상살이가 아름다워지는 역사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 외 각종 문화활동으로 남성들의 색소폰 교실, 여성들의 사물놀이, 청장년의 축구선교회와 청소년들의 기타와 드럼 교실을 운영함으로 소질 개발은 물론 재밌는 교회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교회를 무엇이라 생각하십니까? 교회는 사랑입니다. 여러분의 이웃입니다. 친구입니다. 다만 그곳에 여러분이 함께할 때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